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일파이터 하나보노입니다. 오늘은 수부지 아이템으로만 뽀송뽀송 미세먼지 타파 지속력 짱짱, 뭔가 앵두를 한입 베어문 듯한 약간 수채화 느낌이 나는 그런 메이크업을 만들어 볼 거예요. 듀이트리 어반 쉐이드 안티폴루션 선. 여러분, 우리나라는 언젠가부턴가 봄이 되면은 미세먼지가 엄청 심해졌죠. 그래서 뭔가 바람은 좋은데 냄새를 맡아보면은 살짝 흙먼지 냄새가 이렇게 같이 나는 그런 미세먼지와 함께 해야 되는 나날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래가지고 봄날씨 제대로 만끽이나 하겠나요? 그래서 메이크업 첫 단계부터 요런 걸 고려를 해서 메이크업을 해줘야 되는데요. 얘는 이름에도 써있죠. 안티폴루션 선이라고. 초미세먼지까지 차단하는 제품입니다. 원 플러스 원으로 올리브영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제품. 수부지를 위해 태어난 선크림. 일명 수부지 선크림. 딱 저 같은 오일파이터를 위한 선크림이에요. 발릴 때는 진짜 촉촉하게 발리거든요. 근데 마무리는 뽀송해요. 그러니까 수부지한테 정말 딱이다. 수부지한테 가장 중요한 유수분 밸런스를 딱 잡아주니까 수부지한테 이만한 게 없어요. 일단 리뷰가 여러분 일만 육천 건 이상의 평점이 사 점 팔 이상이에요. 대세 중에 대세랄까? 이 제품이 여러분 약간 핑크 칼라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피부 톤업이 가능합니다. 제가 요즘 웃고 어린이집 간단 말이에요. 근데 아침 일찍 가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튀어나가기 바쁜데 요게 이렇게 핑크 칼라민이 들어있어서 자연스럽게 톤업이 가능하니까 선크림 하나만 슥슥슥 바르고 나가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 정도 핑크 컬러는 어떤 메이크업을 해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바를 때도 자연스럽게 한 톤 up 시켜준다. 파운데이션 할 때 동동 뜨지 않게 보이게 해주겠죠. 보통 선크림 적당량은 오백 원 동전만큼이라고 해요. 근데 이걸 한 번에 많이 바르기보다는 요거를 세 번에 걸쳐서 얇게 펴발라주는 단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제품이 올리브영에서 최초로 한 개 가격에 두 개를 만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월 한 달간 할인에 사월 사일에는 추가 할인을 하는데요. 사월 사일 단 하루 이만 이천오백 원. 한 개에 만 천이백오십 원 꼴이네요. 놓치실 건가요? 이 제품 런칭된 이후로 최초이자 최저가 세일이라고 합니다. 제가 더보기란에도 링크를 걸어둘게요. 선크림은 진짜 매일매일 발라야 되거든요. 흐린 날에도 발라야 되고 햇빛 쨍쨍한 날에도 발라야 되고 심지어 집 안에서도 발라야 된다고 합니다. 창문을 통해서 햇빛이 계속 들어오니까요. 그냥 선크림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매일매일 바르자. 치카치카 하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매일 쓰려면은 또 팍팍 쓰니까 금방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두 개 드립니다. 이 파데는 제가 일본 출장 갔을 때 돈키호테에서 다 테스트해보고 산 제품인데요. 제가 또 파운데이션 리뷰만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엄청 뽀송해요. 확실히 좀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습하고 더울 땐 진짜 덥거든요. 그래서 좀 뽀송한 제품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얘는 액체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흔들면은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을 해줘야 돼요. 마치 파데가 좀 물처럼 발리거든요. 이렇게 엄청 소량으로도 커버력이 좋아가지고 제가 손등에다 테스트를 해보고 오, 요놈 느낌 온다 느낌 온다 하고 바로 구입을 했죠. 지금은 질감 보여드리려고 살짝 손으로 발랐는데 브러쉬를 사용을 할게요. 저는 요즘에 브러쉬는 다 더툴랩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브러쉬 질문이 많아가지고 물타입이었는데 바를 때 이렇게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게 수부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왜냐? 수부지는 항상 속이 당기잖아요. 근데 촉촉한 물타입이었다가 갑자기 트랜스포머 해버린다. 뽀송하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속이 건조한 수부지에게는 딱인 파운데이션이다. 또 이렇게 잘 맞는 파데를 쓰면은 유분기가 많은 우리 수부지들은 메이크업이 금방 지워지는데 자기한테 잘 맞는 파데를 찾으면 메이크업 지속력도 올라가죠. 어떤 선크림 바르면은 뒤에 메이크업이 막 때처럼 밀리거나 메이크업이 안 먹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듀이트리 제품은 이렇게 어떤 파운데이션하고도 잘 어울린다. 컬러도 동동 뜨지 않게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게 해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 첫 단계에 선크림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지성피부, 수부지들은요. 눈썹은 늘 몇 년째 베네피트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눈썹뼈가 튀어나왔거든요, 여기가. 근데 이게 동양인들한테는 잘 없는 그런 눈썹뼈예요. 좀 서양인들이 많죠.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저희 아빠, 저희 고모 다 이렇게 눈썹뼈가 튀어나왔어요. 예전엔 그래서 제 인상이 강해 보여가지고 되게 좀 고민했는데 요새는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대신에 눈썹 그릴 때가 조금 어렵다. 근데 그런 눈썹이 튀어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프리사이슬리 제품은 미세한 이런 굴곡에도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몇 년째 쓰고 있습니다. 눈썹 틀을 이렇게 잡아주고요. 처음부터 너무 진한 컬러를 쓰진 않아요. 전 삼 번 컬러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또 눈썹도 잘 안 지워져. 그다음에 브러쉬로 이렇게 한번 빗어줍니다. 눈썹 앞에는 제가 좀 진한 편이어가지고 눈썹 앞에까지 펜슬로 그리진 않아요. 눈썹 앞 빼고 좀 숱이 없는 뒷부분부터 그리는 편입니다. 제가 원래 키스미 제품을 예전부터 굉장히 좋아했어요. 키스미 제품이 진짜 지속력이 좋거든요. 얘네 헤비 로테이션이라고 눈썹 컬러를 이렇게 맞춰줄 수 있는 아이브로우 마스카라예요. 얘를 눈썹 결도 살려주고 이렇게 요새는 또 이렇게 눈썹 결 살려주는 게 유행이잖아요. 앞부분은 위로 올라가게 쓱쓱쓱, 뒤로는 밑으로 누우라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헤어 컬러랑 맞춰줄 수 있습니다. 얘 컬러 진짜 다양해요. 마스카라 칠하면서 조금 튀어나온 부분은 다시 라인을 좀 다듬어줍니다. 또 눈썹 주변이 좀 지저분할 수 있기 때문에 컨실러 펜슬이거든요. 이 제품을 이용을 해서 주변에 지저분한 부분을 조금 정리를 해줄게요. 저는 눈썹 메이크업만 시간이 좀 많이 걸리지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편입니다. 말했다시피 제 눈썹이 좀 그리기 어려운 눈썹이에요. 컨실러 펜슬로 또 가려주고 싶은 부분을 톡톡톡. 여러분들도 혹시 그러시나요? 코로나 지나고 나서 마스크를 썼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 마스크 때문에 기미가 진짜 많이 생겼어요. 그 하얀 마스크를 쓰면 이게 반사가 돼가지고 마스크 윗부분이 요 눈 밑에 윗광대 있죠? 이런 데가 기미가 생겨. 제가 또 기미 없애려고 피부과 갔다가 레이저 시계 맞아가지고 턱에 또 상처 나고 그랬었다니까요. 어우 진짜. 로라 메르시에 루스 파우더인데요. 이 제품은 확실히 여러분 이런 지성피부 수부지들은 파우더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메이크업 지속력이 엄청 달라져요. 브러쉬에다가 파우더를 살짝 묻혀준 다음에 슥, 슥, 슥 지나가줍니다. 슥, 슥, 슥. 특히 이런 가루 형태의 파우더가 메이크업을 진짜 오래오래 지속시킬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래서 제가 뜬 육아 촬영 갈 때도 항상 이 파우더는 꼭 씁니다.
제가 기다리는 거 싫어하는데 예약 판매까지 기다려가면서 구매했던 데이지크 팔레트입니다. 컬러가 굉장히 실용적인 컬러들이 많아요. 일단 오늘 수채화 느낌을 낼 거라서 살짝 얌전한 컬러들을 좀 활용을 해볼게요. 바탕 컬러로 이 컬러를 쓸 거예요. 수채화란 자구로 살짝 물든 듯한 느낌이기 때문에 강한 컬러를 쓰진 않을 거예요. 부드럽게 스며드는 느낌. 블렌딩도 많이 해줘야 되고 그라데이션으로 색을 겹겹이 올려주는 느낌. 눈 뒤쪽 컬러는 이렇게 살짝 코코아 컬러를 사용을 해줄게요. 코코아 컬러로 아이라인을 그려주는 것처럼 위로 올라가서 아이홀까지 블렌딩. 아이라인 올려주듯이 위로 올라가서 블렌딩. 아이라인 그려줄 것처럼 치켜 올라가서 아이홀까지 블렌딩. 보일 듯 말 듯한 펄을 살짝 얹어줄게요. 펄땡이 입자가 굵긴 하지만 자잘자잘하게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눈 위에 올렸을 때 오히려 약간 별이 수놓아진 느낌이랄까? 별이 촘촘히 박혀있기보다는 약간 별이 흩어져 있는 느낌. 뷰러도 한 세 번 정도 찝어줍니다. 한 번은 중간, 한 번은 속눈썹 안쪽, 한 번은 속눈썹 뒤쪽. 키스미 마스카라인데 브러쉬 완전 작죠? 미세 브러쉬 그 자체예요. 제가 아까 아이 메이크업 제품 키스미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키스미가 좀 지속력이 좋아요. 왜 마스카라를 그릴 때는 입이야 하고 벌어지는 것인가? 얘가 underline 하긴 좋은데 위쪽 마스카라 하기는 좀 어렵네. 브러쉬가 너무 작아가지고 여러 번 코팅해줘야 되네요. 수부지한테 중요한 잘 지워지는 아이 메이크업에 초강력 워터프루프 기능을 탑재한 마스카라. 아이라인은 머지 제품인데요. 머지가 굉장히 지속력이 좋다고 소문을 듣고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죠. 근데 저처럼 아이 메이크업 잘 지워주시는 분들은 펜슬 타입을 추천해드려요. 왜냐? 펜슬 타입이 조금 번져도 자연스럽거든요. 붓펜 타입 쓰면은 정교하니까 번지면 티가 나는데 펜슬 타입은 조금 번져도 티가 덜 난다.
눈매가 조금 컬러가 연해지면서 살짝 사람이 선명해 보이지 않고 살짝 흐리멍덩해 보이지 않나요? 그게 약간 오늘 수채화 메이크업의 포인트. 자, 다시 브러쉬에 가장 진한 브라운 컬러를 이용을 해서 아이라인 부분 위에다가 살짝 블렌딩을 해주려고요. 오늘은 겹겹이 많은 컬러를 쓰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이라인 조금 위쪽을 흐릿하게 블렌딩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아이라인 조금 위쪽을 브라운 컬러를 이용을 해서 살짝 블렌딩을 해주세요. 자, 이제 블러셔. 블러셔는 딘토 제품인데요. 디토 아니고 딘토. 얘가 스윗 릴케라는 컬러입니다. 이 컬러 진짜 예뻐요. 여러분도 약간 트러블 있으신 분들은 블러셔를 하면은 더 이제 트러블이 부각되기 때문에 컨실러나 아니면 커버력 좋은 파운데이션으로 최대한 이 트러블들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블러셔를 해도 뽀송하게 보이더라고요. 파우더도 필수고요. 볼 앞쪽에 삼각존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앞쪽에다 이렇게 얹어주시고요. 이게 좀 동안으로 보여요. 눈 밑에서 눈가, 눈가도 살짝 밝혀줍니다. 그러면 불그스름해 보이면서 메이크업이 훨씬 더 깨끗해 보이는 느낌. 얘는 페리페라 워터 베어 틴트 소울 쿨만이란 컬러인데 얘가 바르는 즉시 물들어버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입술 안쪽부터 입술 경계선은 손을 이용해서 톡톡톡 진짜 색을 물들여주는 거죠. 마치 봉숭아 잎 물들이듯이. 전 지금 파데를 이용을 해서 입술색을 최대한 죽여놨고요. 그렇기 때문에 물든 느낌을 내려면은 좀 여러 번 해줘야 돼요. 진짜 입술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느껴지면서 앵두를 한입 베어문 느낌. 크기가 너무 앙증맞아서 제가 어디든 데리고 다니는 투쿨포스쿨. 심지어 거울까지 달려있어. 이중턱 조져줍니다. 작은 평수로 이사가는 중. 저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으면은 좀 연한 컬러 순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에서 겹겹이 컬러를 쌓아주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는 조금 진한 컬러로 코 부분 쉐딩할 때는 이렇게 연한 컬러와 그 중간 컬러. 그래서 콧대에서 시작을 해서 눈썹으로 이어지게끔 콧볼도 조금 줄여주고요. 전 콧볼이 좀 통통한 편이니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수부지 아이템으로만 앵두를 살짝 베어문 듯한 수채화 느낌 메이크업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지속력도 짱짱하고 메이크업도 이쁘고 오늘 영상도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알람 설정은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